목동에서 왕이 된 남자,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린 영웅, 그리고 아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정말 최고의 찬사를 받은 인물이죠. 바로 다윗 왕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어쩌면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분석해볼 자료는요. 이 모든 통념의 정면으로 질문을 던집니다. 바로 길동무님의 한 강연인데요. 우리가 알던 다윗은 사실 철저히 미화된 허상일 수 있다. 이런 아주 파격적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주장의 근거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면서 우리가 믿어왔던 다윗의 이야기가 어떻게 재구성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강연은 우리가 그동안 성스럽게만 여겨온 다윗의 이야기가 사실은 한 천재적인 정치 군주의 성공신화, 그러니까 아주 잘 짜인 정치적 서사나 아니었을지 묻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왜곡된 영웅 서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병들게 했는지 아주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다윗이라는 인물을 바로 보는 것이 왜 중요한지 길동무님이 제시하는 증거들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보죠.
강연에서 다윗의 인생의 결정적인 전환점을 딱 한 군데 꼽는데요. 바로 사울왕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정치적 망명을 떠났던 시기입니다. 저는 이 시절을 그냥 뭐 쫓기는 자의 서럽고 힘든 도피 생활, 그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근데 길동무님은 이 시기가 다윗의 본색이 드러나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라고 보더군요.
맞아요. 단순한 도망자가 아니었다는 거죠. 이 시기 다윗의 행동은요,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라기엔 너무나 조직적이고 또 잔혹합니다. 성경 기록을 보면 그가 소수 민족 마을들을 공격해서 여자와 아이까지 모두 죽여버려요. 이른바 진멸이라는 방식을 쓰는데요.
아, 증거를 남기지 않으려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약탈한 전리품들을 그냥 자기가 가진 게 아니에요.
그럼 그 전리품을 어떻게 했는데요?
자신의 고향이자 정치적 기반인 유다 지파. 그중에서도 헤브론의 장로들에게 꾸준히 선물로 보냅니다.
선물이라기보다는
명백한 뇌물이죠. 훗날을 위한 정치적 투자를 한 겁니다. 곤경에 처한 영웅이 아니라 미래의 권력을 위해서 착실하게 자기 세력을 다지고 있었던 거예요.
와, 그러니까 그 망명 생활 자체가 다음 단계를 위한 큰 그림의 일부였다, 이런 말이네요.
그렇죠. 결국 사울 왕이 죽고 나서 그 투자의 결과가 바로 나타나는 거고요.
기다렸다는 듯이.
네, 바로 그겁니다. 사울이 죽자마자 다윗은 헤브론으로 가서 왕이 됩니다. 그럼 누구의 지지로 왕이 됐을까요?
아, 그 뇌물을 받았던 장로들.
맞습니다. 그 장로들의 추대로 왕이 된 거예요. 이건 나라가 분열되는 걸 감수하고 심지어 동족과 수년간의 내전을 벌이는 것까지 불사하며 쟁취한 권력이었어요.
여기서 길동무님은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이 과정을 과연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는 거죠.
정말 핵심적인 질문이네요. 만약 저런 과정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인정해버리면 사실상 목적을 위해서는 어떤 수단도 정당화될 수 있다는 말이 되니까요.
그렇죠. 그게 바로 이 강연이 가장 경계하는 지점입니다. 성공하면 모든 것이 용서된다는 식의 위험한 신앙관. 이런 해석을 바로잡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설 수 없다는 아주 강한 경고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왕이 되었는데 그럼 권력을 잡은 후에는 좀 달라졌을까요? 아니면 그 방식이 더 노골적으로 변했나요?
더 노골적이 됐다고 봐야죠. 강연에서는 그의 첫 행보로 이스라엘의 근간이었던 모세의 계약법을 파괴한 것을 꼽습니다.
계약법이요?
네. 권력을 잡자마자 이스라엘의 정체성과도 같은 이 계약법을 정면으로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계약법의 핵심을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아주 간단히 말하면 정치적으로는 흩어지고 신앙적으로는 하나 되는 시스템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각 지파가 지금의 뭐 주, state처럼 자치권을 갖고요. 대신에 종교적으로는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하나의 정체성을 공유하는 연방국가 같은 시스템이었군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걸 완전히 뒤집습니다. 정치적 중앙 집권화. 즉, 모든 권력을 왕인 자신에게 집중시키는 제국을 꿈꾼 거죠.
그 야망의 첫걸음이 바로 예루살렘 정복이었고요.
네.
잠깐만요. 근데 예루살렘은 원래 이스라엘 땅이 아니었나요? 저는 당연히 되찾아야 할 수도라고 생각했는데 강연에서는 이걸 침략으로 규정하는군요. 근거가 뭔가요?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 당시 계약법의 정신은요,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땅을 인정하고 평화롭게 공존하는 게 원칙이었거든요.
아, 그랬군요.
그런데 다윗은 이 원칙을 깨고 군사력으로 예루살렘을 강제 점령해버립니다. 이건 명백한 침략행위죠.
그 예루살렘 성이 난공불락으로 유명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점령이 가능했던 거죠?
내부에 배신자가 있었을 거라고 강연은 아주 강하게 추정합니다. 성경 기록을 보면 예루살렘 정복 직후에 여부스족 출신인 사독이라는 인물이 정말 뜬금없이 대제사장급으로 발탁돼요.
아,
이건 내부에서 문을 열어준 대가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그리고 예루살렘을 자신의 정치적 수도로 삼은 뒤에 다윗은 종교를 권력 강화의 가장 강력한 도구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종교를 도구로 사용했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성직의 사유화요.
네. 당시 대제사장만이 입을 수 있었던 거룩한 의복, 에봇을 다윗 자신이 입고 백성들 앞에서 춤을 춥니다. 이건 엄청난 신성 모독이자 내가 곧 제사장이다라는 선언이나 다름없어요. 심지어 자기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하기까지 합니다.
제사장들을 자신의 신하로 만들어버린 거네요.
그렇죠. 성직자들을 자신의 통제하에 있는 관료, 즉 신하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정말 대담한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더 무서운데요. 바로 신탁의 날조입니다.
신탁의 날조.
네, 이렇게 장악한 제사장과 예언자들을 이용해서 자신의 모든 정치적 행보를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는 거죠. 사울이 죽은 뒤에 헤브론으로 가라고 했던 그 신의 응답이나 전쟁에 나갈 때마다 받았다는 승리의 계시 같은 것들이요. 사실은 다 다윗의 정치적 야심을 위한 각본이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길동무님은 지적합니다. 이방 군주들이 하던 방식과 똑같지만 여호와의 이름을 이용했다는 점에서 훨씬 더 악랄했다는 겁니다.
솔직히 듣는 입장에선 좀 과격한 해석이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특히 다윗하면 성전 건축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짓겠다는 그 마음까지 순수한 신앙이 아니라 그저 이방 군주들의 정치쇼를 흉내낸 거라고 단정할 수 있는 뭐 그런 결정적인 증거가 강연에 나오나요?
물론 그 마음의 진정성을 우리가 100% 판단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길동무님은 그 행위의 형태와 결과에 주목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의 왕들은요, 거대한 신전을 지어서 신이 나에게 이만큼의 권력을 허락했다, 이걸 과시하면서 정통성을 확보했거든요.
아, 그런 방식이 있었군요.
네, 다윗의 성전 건축 계획은 그 방식과 놀랍도록 똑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동기의 불순함은 성전 건축에 사용될 재물의 출처에서 극명하게 드러난다고 주장합니다.
재물의 출처요? 성경에는 다윗과 백성들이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지 않나요?
기록은 그렇죠. 하지만 그 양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금 10만 달란트, 은 100만 달란트, 1달란트가 약 34kg 정도 되니까 이건 현대 화폐 가치로 환산조차 불가능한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양입니다.
와,
한 나라가 평범한 헌금으로 모을 수 있는 수준을 아득히 뛰어넘어요.
그럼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왔다는 거죠?
길동무님은 이 재물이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백성들의 집을 허물고 심지어 금니까지 뽑아갈 정도의 무자비한 약탈의 결과물이었다고 설명합니다.
금리까지요? 아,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농기구를 만드는 철과 놋까지 다 빼앗아서 다음에 농사를 망치게 하고 쓸만한 집은 다 헐어서 목재와 석재를 확보했다. 이런 기록들을 근거로 드는 거죠.
맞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모은 재물로 성전을 짓겠다고 한 겁니다. 심지어 성전 부지를 확보하는 과정은 공작 정치의 극치라고까지 비판해요.
부지 확보는 또 어떻게 했는데요?
하필 그 부지가 또 원주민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었어요. 이걸 뺏기 위해서 명분을 만들어냅니다. 마침 전염병이 돌자 이걸 이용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장소에서 제사를 드리라고 계시했다는 신탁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아, 전염병을 이용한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는 넉넉하게 값을 쳐주는 척하면서 결국 그 땅을 차지했다는 거죠.
정말 영화 시나리오 같네요. 가뭄 같은 자연재해는 정적 제거의 명분으로 만들고 전염병은 영토 확장의 기회로 삼고 이게 정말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을 재조합해서 나온 해석이라는 게 놀랍습니다.
그렇죠. 다윗의 마지막 과업은 이 모든 걸 자신의 가문에 영원히 물려주는 것, 즉 왕조 세습이었습니다. 강연은 이 과정을 잔혹한 숙청 작업이라고까지 규정합니다.
숙청이라면 잠재적인 왕위 계승권자들을 모두 제거했다는 뜻이겠군요.
아주 치밀한 단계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먼저 죽은 사울 왕가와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정통성을 확보하려고 그의 딸 미갈을 데려옵니다. 이미 다른 남자와 잘 살고 있는 사람을 강제로 빼앗아 온 거죠.
네.
그런데 정작 미갈에게서는 아들을 낳지 않아요.
왜죠? 아들이 태어나면 사울의 외손자로서 가장 유력한 왕위 계승자가 될 수 있었을 텐데요.
바로 그 때문입니다. 자신의 핏줄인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줘야 하는데 미갈의 아들이 태어나면 걸림돌이 되니까요.
아,
그래서 성경을 보면 법궤 앞에서 춤추는 다윗을 미갈이 비난했다는 사건을 빌미로 그녀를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게 만들어버립니다. 의도적으로 관계를 끊어버린 거죠.
그걸로도 모자라서 사울의 다른 후손들에게까지 손을 댔군요.
네, 이번에도 하나님의 징계라는 명분을 조작합니다. 3년간 가뭄이 들자 과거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한 죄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는 신탁을 만들어내요. 그리고 그 진노를 풀려면 사울의 후손 7명을 기브온 사람들에게 넘겨서 복수하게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결국 그 핑계로.
그렇죠. 그 핑계로 사울의 남은 자손들을 모두 처형해 씨를 말리는 거죠.
듣다 보니 정말 신탁이라는 게 다윗에게는 모든 가능한 만능 열쇠였네요. 근데 흔히 다윗의 의리를 보여주는 사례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거두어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건 어떻게 설명하나요?
길동무님은 그것조차 철저한 위선이자 정치적 계산이었다고 분석합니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므비보셋은 두 다리를 저는 장애가 있어서 왕이 되기에는 좀 부적합한 인물이었어요. 다윗은 그런 그를 왕궁으로 불러들여서 함께 식사하는 등 의리를 지키는 것처럼 연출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잠재적 위협이 될 수 있는 인물을 자기 눈앞에 두고 감시하기 위한 인질 또는 감금 조치였다는 겁니다.
와, 겉으로는 은혜를 베푸는 것처럼 보이면서 실제로는 마지막 남은 정적의 싹을 관리하고 있었던 거군요. 정말 치밀하네요.
그리고 이 모든 숙청 작업이 끝난 뒤에 마침내 나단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영원한 왕조에 대한 하나님의 계약이 등장합니다.
아, 그 유명한 약속?
네, 내가 네 집을 세워주겠다는 이 약속은 길동무님의 분석에 따르면 왕위 세습을 신의 이름으로 정당화하기 위해 다윗의 측근들이 만들어낸 거짓 신탁의 최종판이라는 겁니다.
오늘 분석을 종합해보면 정말 신앙의 영웅 다윗은 온데간데 없고 그 자리에는 이방의 어떤 군주보다 더 교활하고 악랄했던 한 정치군주의 모습이 남네요.
이건 받아들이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충격적이고 불편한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강연은 이것이 단순히 하나의 새로운 해석이 아니라 지난 수천 년간 우리가 얼마나 성경을 오독해 왔는지, 그리고 그 결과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기형적으로 변했는지를 돌아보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라고 힘주어 말합니다. 권력과 종교가 어떻게 결합해서 대중을 움직이는지에 대한 그 불편한 진실과 마주하게 하는 거죠.
길동무님이 성경을 제대로 보기 위해선 안약이 필요하다고 비유한 대목이 참 인상 깊었어요. 진실이 본문 안에 다 감춰져 있는데도 우리가 그동안 눈뜬 장님처럼 보지 못하고 있었다. 뭐 그런 뜻이겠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런데 이 강연은 여기서 멈추지만 사실 우리에게 한 가지 더 깊은 질문을 남깁니다.
어떤 질문이죠?
만약 이 해석이 사실이라면 성서의 기록자들은 대체 왜 다윗을 위대한 영웅으로 그리면서도 동시에 그의 악랄함을 폭로할 수 있는 이런 구체적인 증거들을 문서 곳곳에 그대로 남겨둔 것일까요?
그러네요. 정말 모순적이네요. 한쪽에서는 찬양하고 다른 쪽에서는 고발하는 증거를 심어놓고.
그렇죠. 이 이중적인 기록 방식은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성서라는 문서의 본질과 진짜 목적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어쩌면 성서의 저자들은 우리에게 영웅을 숭배하라고 이 글을 남긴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 질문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함께 곱씹어 볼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